자, 이분은 렙당 레어 뚜껑을 갖고 오셨어요. 요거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설명이 좀 필요해가지고 제가 일부러 초빙을 드렸습니다. 레어 뚜껑은 무조건 ethereal만 주우시면 되는데, ethereal의 내구 회복, 그리고 명중률 보너스, 이솥에 방상이 100 이상 붙으면은 keeping입니다. 거기에다가 최고 상급 옵션은 명중률 보너스에 내구도 회복, 무형의 방어력 150 상승 이상, 그리고 2소켓 이렇게 나오잖아요. 최소한 10만 단위 이상 거래가 됩니다. 뚜껑마다 디펜스 차이가 틀리거든요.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방어가 디펜스가 변경이 돼요. 그래서 방상이 150이 좀 안 되더라도 조금 빠지더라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디펜스가 500 이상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keeping. 방상 제외하고라도 디펜스 자체가 500이 넘으면은 요것도 keeping입니다. one socket도 쓰는 게 있거든요. 방상이 150은 붙어야 돼요. 이건 소장용으로는 가치가 있어요. 근데 판매는 조금 애매해요. 생명력도 붙고 해가지고 일단은 갖고는 있어봐요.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일단 옵션이 ethereal인데 내구도 회복이 있잖아요. 그럼 일단은 keeping을 하시고 감정을 받으세요. 저한테 굳이 안 받으셔도 돼요. 딴 데 아무데나 올려도 아이템을 볼 줄 아시는 분들은 전부 다 평가를 해줍니다. 레어 뚜껑도 한 번씩 까보셔야 된다는 거. 잘만 하면은 요것도 10만 단위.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으뜸급 옵션을 불러드렸잖아요. 그런 거는 10만 단위가 아니라 훨씬 비싸게 거래가 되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keeping 해보셔야 됩니다.